수고하셨습니다.
네, 근데 back knee는 어떻게 고쳐요?
Back knee라는 건 genu recurvatum이라고 이제 보통 말을 하죠. 무릎이 이제 과하게 펴져 있는 거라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 무릎을 자꾸 어떻게 하려고 하면 선생님들 안 됩니다. 무릎은 수동태예요, 수동태. 어, 내가 이렇게 다리를 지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고관절을 이렇게 굴곡해서 가볍게 앉으면 무릎은 자연스럽게 굴곡되는 거고요. 자연스럽게 또 펴주면 무릎도 자치 펴지는 거고, 발목을 우리가 좀 약간 굴곡하려고 하면 어때요? 발목을 발등 굽힘 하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역시 무릎도 같이 굴곡이 됩니다. 이런 것처럼 발목과 고관절의 움직임을 만들려고 하면은 그 사이에 껴있는 무릎은 연결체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. 즉 고관절과 발목이 무릎 재활의 핵심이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 그럼 어때요? 무릎이 과하게 펴져 있으니까 어 그럼 무릎을 굴곡시키면 되겠다, 이렇게 일차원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겠죠. 하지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, 우리 몸이. 그래서 고관절 한번 보시고 발목 한번 보시면 해결법들이 좀 충분히 나올 겁니다. 오늘은 요 정도 힌트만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아!